아, 여러분, 이런 맛집은 홍보를 해야 돼. 한국 사람들이 꼭 많이 갔으면 좋겠어. 저는 지금 라파즈의 제일 부촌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려는 데는 gusutu라는 파인다이닝인데 그 볼리비아 음식을 좀 잘 해놨다 그래가지고 여기입니다. gusutu. 이런 식재료를 쓰나봐요. 못생겼어. 피라냐인가? 아마존? 이 식당이 gusutu라는 식당이거든요. 근데 볼리비아의 재료로 볼리비아 요리를 제공을 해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저처럼 예약 안 했으면은 8개나 5개 코스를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격을 보니까 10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요. 13,000원이잖아요. 그럼 그냥 한번 먹어보는 거죠. 13,000원 더 주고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가격이 10만원이 넘어. 한번 먹어보죠. 10만원 한번 줘보죠. 뭐 볼리비아 음식 어떻게 한번 제대로 먹어보자. 좋은 게 주방이 바로 저렇게 오픈되어 있어.
The first snack, we use different textures made of duck. In the base is a crispy collagen duck inside a isaño. Isaño is a potato.
사이드로 나온 게 요거거든요. 뭐 약간 달달하대요. 밑에 깔린 건 구황작물 같고 위에 이건 송이버섯 같아요. 송이버섯 식감이 있고 맛은 엄청 맛있진 않다. 지금 첫 번째 것. 그냥 좀 뭐랄까 입맛을 돋군다기보다는 좀 쌉쌀해서 입맛을 조금 죽인다? 톤 다운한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입맛을 좀 죽여요 이게.
Okay, for the second snack, we have a toasted bread with Amazonian fish. The name of the fish is Tujuno.
두호노.
Tujuno.
두후나.
Yeah, your Spanish sounds good.
아, 오케이.
There's a family that catfish. It's similar to this one.
아, sí. 요거는 붉은 살 생선이고 저기 지금 누워있는 머리 큰 애 있죠? 비네. 쟤랑 비슷한 친구고 그 다음에 이거는 게살 스프래요. 그래서 요건 좀 맵다 그래가지고 얘를 먼저 먹고 얘를 원샷 하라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친구. 가운데 들어있던 그 동그란 애들 좀 쌉쌀하긴 한데 그냥 전반적으로 여기도 음식이 다 짜다. 이거 원샷 하랬으니까 원샷 해볼게요.
<laughs> 꽃게탕인데 한방 맛이 나는 꽃게탕. 스낵이래요. 빵인데 유카라는 걸로 만든 빵이고 얘네 둘은 바나나 잎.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같이 먹는 걸 추천한대요. 얘는 아마 소스인 것 같아. 일단 이거 크림부터 먹어볼게요. 버터인데 짠 그냥 버터 같다. 얘만 한번 먹어봐야겠다. 과자. 맛있네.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감자빵 같거든요. 유카가 아마 그런 식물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웃백 가면 빵 주잖아요. 부시밀. 그거란 느낌.
Okay, in the continue is the raw alligator, well, yacare from the Amazonia. This is the salt. In the one, just a green papaya, tucupi sauce, mero, yuca.
어허.
Entonces is the light sour. It's the fermentation.
조금 시대요. 그래서 얘를 먼저 섞고 그 다음에 얘를 한 입 먹고 얘를 먹고. 아, 셔. 생선 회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엄청 시네 이게. 엄청 구수해요. 누룽지보다 훨씬 구수해. 아, 셔. 제가 신 거를 진짜 잘 못 먹어가지고 먹다 보면 약간 중독되는 맛이긴 하네. 근데 이렇게 두 개 같이 먹는 게 조화가 괜찮다. 근데 진짜 재밌다. 볼리비아 재료만 쓴 볼리비아 음식도 먹고 한다는 게 뭔가 좀 약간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 하얀색 옥수수랑 버섯으로 만든 요리라고 하거든요. 여러 버섯이 들어가 있고 먹을 때는 섞어 드세요. 와, 되게 묘한데? 셔요, 셔. 근데 엄청 셔요. 야, 볼리비아 음식은 신 게 좀 많구나. 맛이 없진 않은데 버섯은 진짜 맛있거든요. 버섯 향이 진짜 약간 좀 잘 배어있다 해야 되나? 버섯 향이 그냥 훅 하고 풍미를 올려주는데 맛 자체는 없는 것 같아. 너무 셔. 근데 먹다 보니 신맛이 좀 죽어서 아, 익숙해진 건가? 먹을만 하네요. 그리고 이게 좀 소고기랑 비슷하다는 친구 같거든요. 근데 아까 돼지고기 얘기도 나왔는데.
나 이거 뭔지 알아. 그 왜 중국 과자 중에 완전 진공 포장 쫙 돼 있어가지고 막 그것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짜면은 막 곤약 있는데 바람만 나는 그거 있잖아요. 걔랑 똑같아. 이 소스 뭐지? 소스가 미쳤는데? 이 초록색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이름 모를 생선이고 이 밑에 이제 깔아놓은 crispy한 것들이 있고, 이건 토마토랑 뭐 그런 건데 이 점점점 해놓은 거잖아요. 생선살이거든요. 생선인데 향이 좀 뭐랄까 꽃게 향이 나요. 꽃게 내장 향. 소스는 커리. 완전 커리랑 맛이 똑같아. 근데 좀 느끼하다, 커리가. 한번. 아, 근데 이거 위에다가 무슨 향신료 가루를 엄청 뿌려놨는데 이게 너무 세다, 향신료 향이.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이거 라즈베리거든요? 진짜 짜요. 와, 짠 라즈베리 소스 상상하기 힘든데? 와, 겁나 짜. 진짜 한국에서는 먹어보지 못할 맛. 진짜 짜고 진짜 향신료 세고. 맛이 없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 싶은 맛. 나왔나? 디저트가 나왔고요. 깨서 먹으라니까 잘 안 깨지네. 처음에 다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혹시 한약 좋아하세요? <laughs> 전반적으로 다 한방 맛이 엄청 세네. 맛있어요. 맛있는데 한약방 들어간 맛이 나요. 향이 엄청 느껴진다는 거. 감자가 여러 개 한 2개인가 3개 들어가 있고, 고구마 하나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과일로 이제 샤베트를 냈다고 하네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네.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뭔가 생길탱길의 고급 버전. 볼리비아 음식 특징이 전반적으로 시거나 짜거나, 네, 딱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인 입맛은 확실히 아닌 것 같고, 한국인들이 추구하는 맛과는 진짜 정반대인 것 같아요. 지금 매콤하고 약간 그런 쪽이잖아요. 아니면은 좀 적당히 좀 그 뭐라 그래야 될까요? 감칠맛. 한국 식당의 그런 거라면 여기는 진짜 그냥 짜고 시고 짜고 시고. 살테냐라는 거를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살테냐가 뭐냐면 볼리비아 대표 간식이거든요. 그 약간 우리나라 만두와 같이 비슷하게 안에 야채랑 고기랑 이런 소들을 넣고 오븐에 구운 빵입니다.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먹어볼게요. 어제 그 뭐냐 12만원짜리 식당과 그리고 이 국민 간식 뭐가 더 맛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Salteada de carne pollo 닭고기로 먹어볼게요.
가게는 여기입니다. 아, 그럼 one carne picante and one pollo.
Una carne. Un pollo, ok.
아하, 네. 뭔가 맛집 smell이 납니다. 이 시간에도 사람이 엄청 많고 약간 로컬 맛집 느낌? 가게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생겼거든요. 생각보다 커요. 저 안쪽까지 쭉 있어가지고. 제가 시킨 게 하나당 9볼짜리거든요. 18볼? 그러면은 3,600원이에요, 총. 12만원짜리 음식과 3,600원짜리 음식 비교해보겠습니다. Carne picante.
Este es spicy, es picante.
아, 오케이, gracias.
Sí, que tenga buen provecho.
이게 carne picante 고기, 이게 pollo 닭고기고, 이거는 주스입니다, 주스. 그리고 얘는 picante 맵게 먹으려고 주더라고요. 우와, 씨, 왜 이렇게 단단해? 이 pollo 먼저 해야겠다. 우와, 너무 부드러워. 이 안에 이렇게 만두랑 카레처럼 있구나. 아, 이렇게 있습니다. 만두 카레처럼. 우리나라로 치면 진짜 만두 같아요, 만두. 만두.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와, 이 파이가 미쳤네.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그 고기. 매콤한 거구나. 너무 맛있다. 얘는 소고기 들어있어, 소고기. 매운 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어제 12만원짜리보다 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밤리단길에 진짜 맛있는 미트파이집 있거든요. 걔랑 똑같아, 맛이. 와, 손님 꽉 찼어요. 저 좀만 늦었으면 못 들어왔네. 제가 남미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손에 꼽아, 진짜. 아, 다른 음식들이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와, 이게 어떻게 3,600원이야, 두 개가. 아, 여러분, 이런 맛집은 홍보를 해야 돼. 한국 사람들이 꼭 많이 갔으면 좋겠어. Paceña La Salteña. Paceña La Salteña거든요. 아, 근데 진짜로 여러분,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 12만원짜리 gusutu랑 여기 3,600원짜리, 아니, 5,000원짜리 저 살타냐 집이랑, 미안하지만 제가 봤을 때 살타냐가 이겼습니다. 아, 너무 맛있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지? 아, 진짜 대박이었어, 대박.